빅뱅 태양 단독 콘서트에 지드래곤과 대성이 참석해 오랜만에 완전체의 모습을 보였다. 1일 서울 송파구 올림픽공원 올림픽홀에서는 가수 태양의 단독 콘서트 태양 2024 Tour The Light Year in Seoul이 열었다. 이날 콘서트에서는 전날에 이어 대성이 콘서트 게스트로 참석했다. 대성은 Ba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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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antastic Baby를 부르며 콘서트의 분위기를 이끌어 나갔다. 뒤이어 We Like to Party 무대에서는 객석에 있던 지드래곤도 무대로 나와 빅뱅 3인방의 완전체의 모습을 보였다. 이후 지드래곤은 태양과 GD, 태양 유닛의 Good Boy까지 부르며 팬들을 열광시켰다. 빅뱅 3인방이 무대를 꾸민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 승리가 버닝썬 사태로 팀에서 불명예 탈퇴하고 대마초 흡연으로 처벌받은 탑 역시 팀을 탈퇴하면서 빅뱅은 3명만 남게 됐다.